암송할 말씀은 요한 1서 3장 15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세 번씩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아멘. 요한1서 3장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이신데요. 우리가 미워하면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우리 권사님 마음 가운데 지금 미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아멘, 할렐루야. 정말 쉽지 않아요. 누가 나를 계속 미워하고 나쁘게 비방하는데 그를 위해서 축복하며 사랑한다는 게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가능하지 않아요. 제가 지난주에 첫사랑에 대해서 나눴죠.
아멘.
권사님 들어보셨어요?
아멘.
네, 제가 첫사랑에서 넘어지면서 가장 많이 회개했던 것이 바로 이 말씀의 또 본문이었어요. 요한일서 3장 15절. 주님, 저는 살인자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용서받은 우린 죄인이에요. 그쵸? 우리 원죄는 예수님 믿음으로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나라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땅에 살아가면서 늘 발이 더러워져요. 무엇로 더러워져요? 많이 언어 생활로 더러워져요. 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은 항상 우리의 중심을 보시잖아요.
아멘.
사람들은 외모를 보고 판단을 하지만 사람들은 학벌을 보고 얼굴 생김새를 보고 가진 거를 보고 외모를 보고 판단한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는 곳 한 곳이 있는데 우리의 마음이에요. 이 마음에 항상 미움이 없도록 잘 점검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평강이 내 안에 머물도록. 권사님, 미워하면은 마음에 평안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절대 있을 수가 없어요. 남편하고 한번 다투고 나서 거울 한번 보세요. 마귀도 그런 마귀가 없어요, 얼굴이.
사랑하면 얼굴이 활짝 펴고 예뻐져요.
아멘.
근데 아이들한테 잔소리하고 혼내고 화내고 남편하고 다투고 한번 거울 한번 보세요. 정말 마귀가 아주 충만해요. 어떤 미스 코리아 출신 미스 USA도 안 예뻐요. 그쵸? 근데 주 안에서 은혜 가운데 기뻐하고 감사한 사람은 정말 아름다워요.
아멘.
네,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아멘.
우리가 교회 안에 미움이 있고 다툼이 있다는 것은 어디에 속해 있는 거예요? 마귀에게 속한 거예요. 그쵸? 마귀에게 속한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우리가 사랑하고 용서하고 내 안에 기쁨이 있고 평강이 있는 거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 거죠.
아멘. 아멘.
근데 미워하면은 절대 평강이 없어요. 미워하면은 소화도 안 돼요. 단잠도 못 자요.
음.
웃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가장 큰 축복이 뭐냐면 하나님의 평강이 항상 내 안에 있는 거.
아멘.
그게 가장 큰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주님 잘 따라 섬기면 그 평강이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거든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 사실 모든 것들은 다 나 좋다고 따라오게 돼 있어요.
아멘.
<laughs> 네. 우리 성경에 보면 가인이 동생 아벨의 예배는 하나님 받으시고 자기 예배는 받지 않았다라고 안색이 변하고 심히 분하였다고 했어요.
음.
안색이 변하고 심히 분한 게 도가 지나치니까 어떻게 했어요? 동생을 살인까지 했어요. 인류 최초의 범한 살인자 가인이었죠. 예, 동생 죽였단 말이에요. 사실은 그 상황을 보고 동생같이 저렇게 정성껏 하나님 앞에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정성을 다해 온 마음 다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구나. 그걸 깨닫고 자기도 그 다음에 그렇게 예배를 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 분노, 미움 그걸 이기지 못하고 동생을 죽인 거예요. 예. 그런가 하며 또 사울왕은 어땠어요? 사울왕은 다윗은 사실 자기 사위예요, 사위. 근데 다윗을 죽이려고 그 처음에 시기 질투가, 그러니까 다윗이 골리앗 장군과 싸우고 이겨 들어올 때 여인들이 춤을 추며 반기잖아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 하고 거기에 열받은 거예요.
천천히요. 만만이라.
야마가 돈 거예요. 우리는 그런 마음을 빨리 버려야 돼요.
아멘.
사촌이 땅을 사며 배 아픈 마음을 빨리 버리고 기뻐하는 자와 함께 기뻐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아멘.
슬퍼하는 거는 같이 조금 슬퍼해 주는 것 같아요. 그 어떤 죄악된 속성이에요. 근데 남이 잘 되고 남이 좋은 일이 있으면 함께 기뻐해 줘야 돼요. 그 기뻐할 일이죠. 정말 대적을 물리쳤으니까. 근데 그 다윗을 계속 시기 질투하면서 끝내는 어떻게 돼요? 자기 그 사랑하는 아들 정말 요나단까지 같이 죽게 됩니다. 비참하게. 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좋은 일이 생겨요.
아멘.
네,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것은 항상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긴다. 그렇게 내가 점검할 수 있는 내 마음에 평안이 있나 없나 이렇게 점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나 없나 내 마음을 항상 점검해 보세요. 내 안에 평안이 평강이 있나 없나. 예, 우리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잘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섬겨서 사랑하고 또 옆으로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거거든요.
아멘.
네, 근데 우리 평상시 아무 일 없을 때는 사랑할 수 있어요. 근데 정말 원치 않게 나에 대해서 어떤 좋지 않은 말로 비방하거나 힘든 말이 들려올 때는 정말 그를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고 참다는 게 쉽지만 않아요.
쉽진 않아.
근데 제가 그랬죠. 지난주 영상에 보면 3일만 참자. 정말 사랑하는 내 남편과 가족들에게도 말하지 않고 3일만 정말 주님 앞에 내 마음 다하여서 있는 그대로 아뢰어 3일만 참아보자. 애통해보자. 그러면 거의 다 그가 전화와서 쏘리 한다든지 아니면 내 마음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냥 불쌍하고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럼 해결된 거잖아요. 그러면 해결이 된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정말 어떤 우겨쌈을, 사방으로부터 우겨쌈을 당하고 말 때문에 힘들어질 때 저는 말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권사님 이거 갖고 다니세요.
그렇지.
돌멩이.
예.
예, 증거로 제가 많이 나눠드렸어요. 우리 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예, 돌멩이 갖고 다니셔서 우리 입술의 문은 성령께서 지켜주셔야만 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내 마음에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한 거잖아요. 할렐루야. <laughs> 네, 돌멩이를 꼭 가지고 다니면서 우리 말 조심합시다. 남의 말 하지 맙시다. 부정적인 언어 사용하지 맙시다. 네, 내 안에 미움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요? 반드시 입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입으로 나오죠.
가까운 사람이든 누구에게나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정말 3일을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기도하고 또 금식하고 뭐 하나님께 아뢰었는데도 해결이 안 됐을 때는 기도 부탁으로 믿음 좋은 성숙하신 분에게 나눌 수는 있어요. 내가 이렇게 힘드니까 기도해달라고. 근데 어떤 내 안에 있는 분노와 미움을 나누면 그게 정말 더블 이상이 되어서 굴러 굴러 정말 10배는 더 분노하고 미워하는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래서 우리가 미움은 빨리 내 안에 있는 미움은 없애야 돼요. 어떻게 없앨 수 있어요? 그 약이 있습니다. 그 약이 뭐냐면 구약과 신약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빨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없애야 되고요.
아멘.
축복하고 기도하고 빨리 잊어버려야 돼요.
아멘.
너무 무서운 말씀이잖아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한대요. 영원한 생명이 없대요. 근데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정말 나를 비방하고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 지금은 없어요. 아무도. <laughs> 지금은 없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비방했던 사람들, 제가 정말 온전히 그를 위해서 축복하며 사랑했겠어요? 그렇게 했으면 제가 첫사랑에서 떨어지지 않았겠죠.
음.
저 집에서 속상해했죠. 분노했죠. 괴로워했죠. 그러니까 마귀가 좋아했죠. 그게 죄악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한다 그랬거든요. 네, 우리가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남을 미워하는 거는 하나님 앞에 죄악입니다.
아멘.
이거는 죄가 들어오면은요, 하나님이 손이 짧아서 나를 구원해 주시지 못함이 아니라 죄가 들어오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의 벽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누가 나를 미워해도 나는 미워하면 안 돼요.
아멘.
예, 우리가 사랑하고 기도하고 축복하고 불쌍히 여겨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야만이 우리가 주 안에서 승리할 수 있어요. 그때 내가 미워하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그렇게 깨달음을 주셨어요. 사람을 칼로 죽여서만이 살인죄가 아니고, 여기서 보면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저는 살인자였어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제가 정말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하나님, 저는 살인자였습니다. 내가 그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면 내가 서봐야 아는 거예요. 내가 주여 주여 한 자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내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갈 수 있다 그랬죠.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나 너 모른다 그러면 끝나는 거잖아요. 네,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지만 그 다음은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계명 안에서 좁은 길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네, 그런 자에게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우리가 미워하면은요, 왜 미워해서는 안 되냐면, 물론 순간 오늘 미워했다가 또 아유, 그 잘못했구나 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또 넘어졌다 다시 일어나기도 하지만, 우리가 어제도 미워했고 오늘도 미워하고 내일도 미워하고 한 달도 미워하고 계속 미워하면은 요한 1서에 보면 하나님은 빛이신데 내가 미워하잖아요. 그러면 어두운 가운데 행한다고 그랬어요. 어두운 가운데. 네, 블라인드. 앞을 못 보시는 소경들은 컴컴해서 우리가 길을 찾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와 똑같이 된다는 거예요. 네, 어두움이 앞을 가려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미움의 어두움의 영이, 미움의 영이 나를 딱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 미워하면 안 됩니다. 원인 없이 누가 나를 미워한다 그래도 나는 그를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고, 그가 몰라서 그러는 거니까 불쌍히 여기고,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남을 불쌍히 여기는 거, 남을 불쌍히 여기면 해결되거든요.
아멘. 아멘.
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우리 다 한 번은 정해진 거잖아요. 죽는다는 사실은. 죽고 나면 반드시 심판이 있지만, 제가 죽음이 가까이 왔을 때 가장 후회하는 삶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때 제가 죽음 앞에서 가장 후회할 것이 있다라면 더 많이 사랑하지 못한 것, 더 많이 사랑하지 못하고 살았던 게 가장 많이 후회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땅에 우리 건강할 때 많이 사랑하면서 삽시다.
아멘.
예, 우리가 행함으로 사랑하고 입술로 사랑하고 남을 아프게 하지 말고 미워하지 말고 사랑해야만이 좋은 일이 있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아멘.
서로 사랑하라 그랬거든요. 네, 서로 미워하라가 아니라 서로 사랑하라. Love one another. 서로 사랑하라.
아멘.
서로 사랑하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기뻐해서 계속 정말 우리에게 많은 사랑한다는 증거를 보여주시고, 인간관계에서도 사랑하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아멘. 아멘.
그쵸? 권사님, 우리 관계하다가 뭐 맛있는 거 있고 좋은 거 있으면 사랑하는 사람한테 나누고 싶지 나를 계속 미워하는 사람한테 주고 싶어요? 우리 인간관계도 그렇잖아요. 네, 하나님도 그래요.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을 보고 어머, 내가 쟤한테 복을 줘야 되겠다. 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랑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네, 우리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면서 삽시다.
아멘.
예, 제가 얼마나 많이 정말 이렇게 살았던 거를 회개했던지, 예, 하나님 정말 이렇게 다시 한번 넘어지지 않도록 내가 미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순간순간 미움의 영이 오지요.
음.
왜 안 와요? 그럴 때마다 예수님 생각하면서 승리하게 도와주세요. 늘 기도해요.
아멘.
우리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어떻게 하셨어요? 권사님 누가 미워서 권사님한테 빰 때렸어요? <laughs> 주먹으로 얼굴 쳤어요? 침 뱉었어요? 아니잖아요. 안 그랬더라고요. 예, 그렇게 안 했는데 저는 들려오는 말들 때문에 우리 세상의 언어는 비밀이 없잖아요. 우리 속담에도 낱말은 뭐가 들어요? 네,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 속담도 있죠.
아멘.
하나님은 정말 한마디도 못 듣는 게 없으세요. 우리 다 알고 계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말 다 듣고 계세요.
아멘.
예, 진짜로 어떤 관계에서 미워하고 안 풀리면 그 사람한테 직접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그 사람이 받을 수 있는 어떤 마음의 그것이 준비가 되지 않았다라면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용서해버리면 끝나는 거잖아요. 네. 그럴 때 예수님 생각하면 쉽게 용서가 되는 것 같아요.
아멘.
예수님은 나 때문에 정말 죄 없으신 의로우신 그분이 나 때문에 침도 뱉고 예수님한테 침 뱉었어요. 그리고 주먹으로 얼굴도 치고 뺨도 때리고, 예, 가시 피가 나는 가시 면류관 나 때문에 쓰셨고 나 때문에 대목 박으셨고, 그 생각하면 누가 나를 미워해도 원수가였던 나, 죄악 가운데 형벌받을 수밖에 없는 나였는데 주님이 나 때문에 그렇게 온갖 곤욕을 다 치르셨지라고 생각을 하면 정말 불쌍히 여기게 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어느새 내 안에 평강으로 딱 자리 잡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면서 삽시다. 네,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우리 미워하면은 마귀에게 속한 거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하면서 네, 하나님이 기뻐한 대로 예, 그렇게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아멘.
왜 사랑해야 되냐면요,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해야 됩니다. 예, 우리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3장 15절 제가 다시 한 번만 읽고 기도하고 마무리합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요한일서 3장 15절 말씀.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죄인된 우리들 때문에 온갖 곤욕을 다 치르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작은 것 때문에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 미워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하나님 미워하지 아니하며 하나님 사랑하면서 살겠습니다. 항상 저희들의 신앙을 도와주시고 저희들의 마음에 평강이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가 하나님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 삶 가운데 좋은 일들이 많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하나님 저희도 목숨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형제를 내 몸같이 사랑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